함수의 개수를 정복할 차례입니다. 함수 개수 굉장히 자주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죠. 확실히 하고 가겠습니다. 함수란 일단 정의부터 알아야 되냐면, 여러분 정역 아시죠? 함수의 정역하고 함수의 공역이 있으면 함수라는 거는 정역에 있는 원소를 그 공역 원소에다가 대응시켜주는 대응관계를 함수라고 합니다. 함수라는 뭐 상자 안에 숫자 나왔다는 뜻인데 이게 중국에서 번역할 때 이렇게 했다는 얘기고, 실제로는 대응관계라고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중요한 게 뭐다? 그렇죠. X의 원소 한 개에 대해서, 그죠? Y의 원소 한 개만 대응시켜야 돼. 두 개는 안 됩니다. 하나만 골라야 돼요. 그죠? 두 개는 나쁜 놈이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하나 고르면 하나 나야 되는 게 가장 기본적인 요건이 됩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함수의 개수라고 말을 하면, 그냥 함수 개수다 말하면, 예를 들어서 정역의 원소가 정역 원소 개수가 A개가 있고 그 다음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B개가 있으면 함수 개수 어떻게 구하느냐, 이런 거죠. A도 뭐 선택할 수 있냐면, 그러니까 정역 원소 개수가 A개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열을 여러분 몇 개 해야 돼? A개 해야 되는 겁니다. 정역에서, 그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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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그죠? 이거를 정역에는 원소 개수만큼 자리를 A를 만든 다음에 거기 올 수 있는 게 전부 다 뭐야? 이 B, 또 B가지, 또 B가지, 또 B가지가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B의 몇 승이야? 예, B의 A승이 되는 겁니다. 이거 뭐예요? 중복순열이죠. 중복순열. 그죠? 되겠습니까? 몇 개 중에서 중복할 수 있는 게 뭐야? 어, 공역 거야, 공역. 공역에 있는 함수값들은 여러분이 또 골라도 되는 거거든. 쉽게 생각하시면 돼. 중복순열에서 n이 중복해서 고를 수 있는 거잖아. 그죠? 그죠? 맞습니까? 따라서 뭐 B개 중에서, 그죠? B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A개를 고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함수의 개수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함수의 개수. 해결되셨습니까? 어, 기억해 두시고요. 일대일 함수라는 거는, 일대일 함수라는 거는 수학적으로는 이렇죠. 뭐 엑스 원, 정역 원소 엑스 원과 엑스 투가 다르다면 뭐가 함수값도 다르더라. 이런 표현으로 좀 납득하셔야 돼. 이렇게 설명이 많이 나오거든요. 일대일 함수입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똑같습니다. 자리를 이렇게 A개 만들어 놨는데 처음에 B가 왔으면 그 다음에는 B 하나 빼기 일이 와야 돼. 똑같은 거 고르면 안 되니까. 그 다음 뭐 B 빼기 이가 와야죠. 쭉 하다 보면 맨 마지막에 뭐, 어, 개수만큼 오겠죠. 그럼 뭡니까? 같은 걸 고르면 안 되니까, 그죠? 순서대로 나는 건 똑같죠. 따라서 뭐, 그죠? B개 중에서, 그죠? 순서를 고려하여 뭐만큼? A개만큼 고르는 게 되겠습니다. 이게 순열이에요, 순열. 다른 거 골라주면 되니까요. 그죠? 왜? 정역 원소마다 다른 거니까 여러분이 뭐야, 함수값 고르는 방법이 B개 중에서 A개 고르면 되죠. 순서를 고려해서. 순서라는 게 뭐야? 예, 정역에 있는 원소를 구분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순열이 됩니다. 순열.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일 대일 대응이라는 거는 역함수가 존재하는 겁니다. 이게 자주 나오는 편이죠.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함수에 대응이 붙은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일 대일 조건이니까 요 일 번 조건, 요거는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정역이랑 치역 개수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된 함수는 역함수가 존재합니다. 거꾸로 보내도 되는 거죠. 역함수가 존재하는 거. 그죠? 단순합니다. 그냥 A개를 A개만큼 나열하면 돼. 그러니까 정역치 같은 거야, 그냥. 그러니까 A 팩토리를 하면 되는 거죠. 둘이 똑같단 말이야. 똑같은 개수로 가야 되니까 이건 간단한 얘기죠. 됐고요. 그 다음에 상수함수는 정역 원소가 A개고 공역 원소가 B개일 때 고를 수 있는 거는 B개죠. 상수함수는 뭡니까? 상수함수는 임의의 뭐에 대해서, 임의의 원소 에프엑스에서 하나만 지정하는 거야. 죽었다 깨나도 하나만 지정하는 거. 그건 뭐 B개겠죠. 상수함수는 예, 공역 개수만큼 나오겠습니다. 전부 다 하나만 찍으면 돼, 원소를. 되겠습니까? 항등함수는요? 항등함수 보통 우리가 i라고 표시하죠. i라고 표시하는데 뭐냐면은 항등함수는 어찌 보면 일 대일 대응 함수이기도 합니다. 그거에 굉장히 이제 뭡니까? 네, 일부분. 아주 일 대일 대응 함수 중에 하나의, 하나의, 하나의 뭡니까? 종류에 불과합니다. 그지? 왜? 항등은 집어넣으면 자기가 자기 나오는 거거든. 뭐 여러분 이걸로 더 기억 잘 하실걸요? x를 넣으면 x가 나오는 거. 이거 일 대일 대응 함수 반드시 됩니다만 일 대일 대응 함수가 꼭 항등함수는 아니죠. 그래서 일 대일 대응 함수 안에 항등함수가 존재하고 이것도 그냥 한 개밖에 없어요. 자기가 자기 자신 보내는 거 한 개밖에 없겠죠. 되겠습니까? 이런 게 함수를 계산한 일반적인 패턴에 됩니다. 시험 문제 그렇게 나오느냐? 당연히 그렇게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걸 기준으로 해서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가 보도록 하셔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만약에 여러분이 음, 함수 크기가 정역이 커지면 뭡니까? 정역이 커지면 어, 함수값도 커, 커진다 그러면은 순서가 필요 없으니까 그때는 조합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건 조합에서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십칠 번 해보겠습니다. 두 집합 A, A는 일, 이, 삼, 사고 원소 네 개죠. B는 삼, 사, 오니까 이거를 뭘 구하면, 그죠? 만약 함수 개수 구하면 삼의 사승이죠. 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만약에 뭐 하면, 예, 만약에 이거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함수는 불가능합니다. 그죠? 같은 걸 꼭 골라야 돼. 개수 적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을 말할 수 있죠. 상수함수 몇 개? 세 개. 항등함수 불가능. 그죠? 이런 것들. 자, 문제 그렇게 안 나왔습니다. 그죠? 에프 일, 이, 삼, 사 함수 값들을 더한 게 십사가를 만족시키는 A에서 B의 함수 에프엑스의 개수를 구하라. 그럼 일단 여러분 해결해야 될 거는 삼, 사, 오를 가지고 네 번, 네 번 더해서 십사 되는 방법부터 찾는 게 우선입니다. 그죠? 되겠습니까? 그러면 몇 개가 가능하냐? 일단 오는 세 번만 더해도 십오가 되니까 오는 두 개 더해도 벌써 십이에요. 그러면 제일 작은 삼을 두 번 더해도 안 나오죠. 그러니까 오는 두 개 이상 가질 수가 없습니다. 오는 몇 개 가져야 돼? 한 개만 가져야 돼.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 순서 생각하지 말고 네 개로 십사 만들 조합만 생각합시다. 그럼 오 하나 놔두고요. 그럼 오 빼면 구 나오니까 구 만들 방법 찾으면 돼. 그럼 뭡니까? 당연히 삼, 세 개 하면 되겠죠.
또 방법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죠? 그 다음 오는 이제 더 이상 방법이 없고, 그 다음에 큰 숫자를 사를 잡을거예요. 사. 사 잡으면 십이니까, 그죠? 사 잡으면 십이니까 뭐요? 육 더하기 사 가능하니까 뭐 가능하겠어? 사 하나 더 잡고 삼, 삼 잡으면 되죠? 십 만들 방법이 어, 오 더하기는 안 될 거고, 그죠? 오는 더 이상 안 된다 했으니까 사 하나 잡으면 나머지 십, 에, 뭡니까? 십 만들 방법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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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밖에 없습니다. 또 방법 있습니까? 삼은 네 개 잡아봐야 넘어가니까 안 되고요. 예, 아쉽지만 할 수 있는 방법은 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 두 가지 갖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제일 첫 번째 뭐 하면 돼? 함수값을요, 뭐뭐 가지면 돼? 그쵸? 어, 사, 사하고 삼, 삼 갖는 방법 구하고, 그 다음에 함수값을 오랑 삼이랑 삼이랑 삼 요거 갖는 방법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삼, 삼, 삼. 그죠? 자, 이거 어떻게 볼까요? 오, 삼, 삼, 삼. 이거 가만 보니까 오 빼고는 다 삼, 삼, 삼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네 개 원소가 있으면 일, 이, 삼, 사가 누구만 고르면 돼? 나머지는 다 삼으로 고르고 누구만? 오만 골라주면 되는 거야. 방법이. 그죠? 그러니까 오를 선택할 방법이 일이 선택할 수도 있고 이가 선택할 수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그러니까 다 나머지는 무조건 삼 고르면 되니까 차이점이 없고, 다룰 수 있는 방법이 에프 일이 오를 고를 거냐, 에프 이가 오 고를 거냐, 에프 삼이 오 고를 거냐, 에프 사가 오 고를 거냐, 몇 가지밖에 없겠어? 네 가지밖에 없겠죠. 네 가지. 또는 여러분이 같은 것을 나열하는 수열이니까, 그죠? 함수값 일, 이, 삼, 사, 에프 일, 이, 삼, 사 중에 똑같은 값이 세 개나 있잖아요. 그러면 사 팩토리얼을 뭐로 나누면 돼? 삼 팩토리얼 나눠주면 이거는 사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 앞에 것도 마찬가지야. 사, 사, 삼, 삼이니까 이 네 개 숫자를 나열을 하자고. 함수 일, 이, 삼, 사 값에 맞도록 나열을 하는데 똑같은 게 두 개씩 있으니까 그것까지 나열을 하면 안 되겠죠. 같은 거니까. 그럼 뭡니까? 예, 사, 삼, 이, 일이고 뒤에 거는 이 팩은 이, 이죠. 그럼 몇 가지? 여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같은 것을 나열하는 수열로 풀면 된다는 얘기죠. 그럼 뭐죠? 육 더하기 삼 얼마? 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몇 개? 열 개가 되겠어요. 열 개. 이런 식으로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 팔 번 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게 되네, 그죠? x는 이, 삼, 사, 오, 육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x에서 x의 함수겠어요. x에서 x입니다. 임의의 x에 대해서 x 플러스 에프엑스가 짝수다. 짝수가 되려고 하면은 첫 번째 뭐가 가능해요? 예, 얘도 짝수, 에프엑스 값도 짝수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그게 아니면은 이제 x가 홀수고요. 에프엑스 값도 홀수를 골라주면 되겠죠. 홀수인 거 뭐 있습니까? 홀수인 거는 삼하고 오가 이제 홀수입니다.
짝수인 거는 이하고 사하고 육이 짝수죠. 자, 이제 다 됐네요. 자, 첫 번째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x 더하기 에프엑스가 뭐 더하기 뭐 꼴? 예, 얘도 짝수, 함수값도 짝수인 거 해보겠습니다. 그죠? X가 짝수인 건 뭐 있습니까? 이, 사, 육. 그죠? 짝수인 거니까 우리가 뭐 이하고 사하고 육 몇 가지입니까? 세 가지. 되겠습니까? 세 가지. 그 다음에 에프엑스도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되겠습니까? 그죠? 임의의 x에 대해서 뭡니까? x 플러스 에프엑스가 뭡니까? 짝수인 거니까. 그죠? 얘가 짝수인 것도 뭐죠? 마찬가지 이, 사, 육입니다. 이, 사, 육. 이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니까요. 그죠? 그러면은 x가 이, 사, 육 들어가면 무조건 이, 사, 육 나오게, 짝수 나오게 만들어야 돼요. 이미 x 뭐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 사, 육 넣으면 무조건 이, 사, 육 하나 골라줘야 되니까 이것도 세 가지가 되겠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되면 되겠습니까? 함수 고르는 방법 뭐가? 아, 함수값 이, 사, 육을 그죠? 세 가지. 그러니까 여기 걸로 골라야 되는 거야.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음, 여기니까 예, 이렇게 함수값이 고르는 건 짝수니까 마찬가지 이, 사, 육이에요. 그러니까 세 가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세 가지 중에서 뭐를 허락해서 중복을 허락해서 어, 이, 사, 육에 대한 세 가지를 고르는 방법 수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러면 삼의 삼승이니까 몇, 얼마? 이십칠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첫 번째 해결했고요. 그러면 짝수인 경우는 지정이 다 됐고 이제 홀수인 경우 어떻게 할 거냐? x 플러스 에프엑스니까 여기가 홀수인 경우입니다. 홀수. 그러니까 x가 홀수인 경우는 삼, 오 두 가지가 되겠는데 그럴 때 에프엑스를 뭐를 골라주면 되냐면 홀수 골라야 돼요. 역시 홀수. 여기도 삼, 오겠죠. 그러니까 에프엑스 임의에 대해서 x 더하기 에프엑스가 무조건 짝수가 나야 되니까 x가 홀수라면 함수값도 홀수를 골라줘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럼 몇 개 중에서? 두 개 중에서, 그죠? 중복을 허락해서, 그죠? 맞습니까? 함수값을 두 개를 골라주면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이의 제곱이니까 네 가지죠. 자, 우리는 그 뭐 했습니까? x값이, 정역값이 짝수 홀수에 따라서 함수값 지정을 다 했습니다. 그럼 이거 한 가지 경우에 따라 다른 모든 경우가 생기겠죠? 따라서 이십칠 곱하기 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몇 개죠? 백팔 배가 되겠어요. 백팔 개. 정답 몇 번? 삼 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짝수값 하나에 대해서, 그죠? 오른쪽 홀수값이 네 개, 그거에 대해서 또 네 개 하니까 스물일곱 가지에 대해서 각각 네 가지씩이죠. 그래서 백팔 개가 되겠습니다.